안녕하십니까. 금산군수 문정우입니다. 희망찬 신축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. 성실하고 우직함을 상징하는 하얀 소의 해를 맞이하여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. 올해도 역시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 싸우며 사회적 전반의 변화에 그 어느 때보다 선제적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할 시기입니다. 여러분 모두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능동적으로 대처해 나간다면 우리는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금년 한 해도 다 함께 잘 사는 금산을 만들기 위하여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. 이를 위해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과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 신축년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모든 일 성취하시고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